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생일을 맞이하여 생일 선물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와! 지금 제가 어디냐면요, 제 작업실입니다. 가 아니라 스튜디오를 빌렸어요. 이거 촬영하려고 스튜디오에서 한번 제 선물들을 열어보겠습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택배 상자에 뭐가 들어있는지 안 열어봐가지고 잘 왔는지 모르겠네요. 택배 상자를 열어보기 전에 선물 먼저 받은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우선 여기 보시면 향수 선물을 받았는데요. 이 향수가 진짜 좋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향인지 몰랐는데 이 향수 진짜 좋아요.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꽃향기 나면서 상큼하고 시원한 느낌? 음, 근데 또 부드러워. 바닐라도 들어간 것 같아요. 사촌 오빠가 부산에 놀러 왔는데 그때 밥을 먹으러 갔는데 소원이 언니가 케이크를 줬는데 그때 제 생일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그 케이크를 보고 생일인 줄 알고 급하게 올리브영을 가서 이렇게 두 개 <laughs> 사, 사온 거예요. 전에 랑방 제품이랑 또 다른 제품이더라고요. 음, 너무 귀여워. 얘 근데 얘만큼 제가 좋아하는 향은 아니에요. 한번 여기도 뿌려볼게요. 음, 이거는 <laughs> 좋은데 내 스타일은 아니다. 하지만 고맙습니다. 음, 이거는 좀 꾸미고 뭐 중요한 자리 나갈 때 뿌릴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것도 향수인데 이거는 소원이 언니가 사준 조말론의 포레스트 모스 코롱입니다. 제가 이거 맡아보고 했는데 음, 이거 약간 남자 향수 냄새 같기도 하고 근데 너무 좋아. 뭔가 숲속에 들어간 느낌? 그래서 침대에 이렇게 뿌리고 자면은 기분이 진짜 좋더라고요. 여름에 딱 쓸 수 있는 그런 향수입니다. 이거는 서울 갔을 때 제 친구 태아가 갑자기 <laughs> 저희가 지나가다가 그로브 스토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기 나 되게 가보고 싶었어 이러고 들어갔는데 구경하다가 이걸 봤는데 태아가 어? 우리 이거 커플로 맞출까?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이러고 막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막 근데 이거 좀만 더 고민해보고 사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서 자기가 산다는 거야. 그래서 응? 뭐지? <laughs> 이러고 있었는데 막 제가 이거랑 남색이랑 이렇게 해놨었는데 너 이게 더 잘 어울린다 하면서 이걸 갑자기 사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이러고 있었는데 <laughs> 저 사주려고 그랬던 거라고. 근데 막 제가 아, 나 그냥 살게 이러고 가는데 태아가 막 더 보고 사라니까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너무 웃겼는데 암튼 이거를 선물 받았습니다. 이거 제가 한번 지금 껴볼게요. 중국에서 가져온 가위. 이번에 생일 선물 너무 많이 받았어요. 진짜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러면 자, 이거 에뛰드. 이거는 어, 속눈썹 영양제 강현이가 보내준 거예요. 제가 또 이번에 연장을 했거든요. 연장을 해서 영양제가 딱 필요하던 시점이었어요. 이거 강현이가 써보고 되게 좋다고 보내줬어요.
사주 눈에 띄는 효과, 아침 저녁 사용하기, 속눈썹 뿌리 보습으로 아이라인 올리기, 하세요.
네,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이거! 이거는 저희 친한 동기이자 친구 지송이가 보내준 모자인 것 같아요. 마침 제가 교환학생을 캘리로 간다고 이렇게 <laughs> 센스 있게 엘에이, 엘에이를 갑니다. 제발. <laughs> 한번 써볼게요. 이거 뜯는데 순서는 없어요. 정해진 순서 없고 그냥 잡히는 거 뜯을 거예요. 오! 모자 챙도 되게 넓고 지송이가 교환학생 가가지고 생얼로 이거 끼고 다니면 좋을 것 같다고 <laughs> 이렇게 사줬어요. 예쁘다. 너무 마음에 들어. 아! 너무 예쁘다.
아, 내가 이거 옵션에 스페이스 그레이랑 크림 있었어. 근데 아, 스페이스 그레이 마음에 드는데? 이러고 있다가 그냥 아, 스페이스 그레이 사야지 하고 딱 봤다? 품절인 거야. 근데 아, 근데 크림이랑 스페이스 그레이 두 개 중에 고민이 없었으니까. 그래서 아, 그러면 크림 사라는 하늘에 계신가 보다 하고 이렇게 샀어요.
내 퍼스널 컬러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음, 고마워, 지송아. 그 다음은 탬버린즈. 이번에 제가 탬버린즈 선물 많이 받았어요. 탬버린즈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오!
너무 예뻐. 이렇게 왔어요. 음. 페이, FEY9. 저희 친구 소영씨가 저한테 보내준 제품입니다. 그때 향수 개편에서도 나왔었는데 HER 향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소영씨가 페이나인을 저한테 보내줬더라고요. 그래서 HER로 바꿀까 생각을 하다가 뭔가 이유가 있지 않을까, 보내준 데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해서 그대로 이렇게 받았습니다. 한번 써볼까요? 이거는 심지어 큰 버전이야.
아, 지금 향수를 너무 많이 뿌려서 냄새가 날지 안 날지 모르겠는데. 음, <laughs> 완전 무화과다. 무화과 그 좀 씁쓸한 무화과 냄새? 음, 새로운 향을 알아, 알아가네요. 그러면은 탬버린즈 제품들을 다 열어보겠습니다. 탬버린즈 이번에는 다른 포장지 Happy birthday 카드가 왔어요. 너무 예쁘잖아. 이거는 그거다. 룸 스프레이? 되게 귀엽다. 음, 되게 흙냄새. 이거 되게 우디한 그런 냄새예요. 이거는 세연이가 선물해준 선물입니다. 방에 뿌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안 그래도 세연이 만나고 왔는데 제 유튜브를 안 보더라고요. <laughs> 이건 보겠죠? 보고 있죠? 쓸게요. 넥스트 탬버린즈. 포장지가 다 다르네요. 퓨 핸드크림 빨간색이 오고, 뭐 그 fragrance room spray 그거는 검은색이 오나 봐. 펄로 퍼퓸 핸드크림. 이거는 제 사촌동생 선빈이가 선물해줬어요. 이거는 뭐 말모 말모 너무 좋아.
얘는 이미 있는 제품이니까 바로 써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거의 다 써서 이제 딱 필요했는데 너무 좋네요. <laughs> 이건 좀 웃긴 거다. 에? <laughs> 진짜 권지송씨. <laughs> 결과 보고서에 스탬프를 받았는데 이게 되네, 스탬프가. 오히려 좋아. 정신 차려. 킹받네. <laughs> 지송씨 킹받네요. 스탬프 찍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참 너무 이거 받고 너무 웃겼어요. 사람을 재밌게 해주는 재주가 있는 지송씨입니다. 이거는 그 제주도에 살고 있는 우리 재원씨가 보내주신 발매트입니다. 너무 귀엽죠? 아, 너무 귀여워, 이거. 제 방에다가 네, 깔아둘 거예요. 고마워. 너무 귀여워. 딱 내 스타일. 센스쟁이. 어, 도장 한번 찍어드릴게요. 아, 근데 여기 찍을 도장이 없다. 킹받네는 아니야, 일단. <laughs> 오히려 좋아를 찍어드릴게요. 오히려 좋아. 뭐야? 아! 블러셔입니다. 제 wishlist에 있었던 블러셔. 베네피트의 단델리온 블러셔입니다. 이거는 제 동기 서옥이가 주었어요. 서옥아 고마워. 그리고 이렇게 거울도 같이 왔네요. 잘 쓸게요. 다음. 이거는 뭔지 알겠다.
이거는 우리 민경 공주님께서 보내주신, 민경이가 제 유튜브를 열심히 보고 요즘 향기에 빠진 것 같다며 보내주신 너무 예쁘다! 페이퍼 인센스. 이건 제가 집 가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 민경. 민경이는 항상 제 생일을 너무 잘 챙겨준답니다. 칠월에 가서 볼 거예요, 민경. wishlist에 있던 걸 보내줬습니다. 오, 얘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지금. 에스쁘아 어떤가요? 네. 너무 예쁘다. 이것도 잘 쓸게. 바닐라코! 이거는 호연이가 보내준 선물입니다. 디어 hydration facial mist. 호연이가 피부를 위해서 보내준 미스트입니다. 호연이가 제 피부를 정말 많이 <laughs> 생각해주는 것 같아요. 그때 휴가 받았을 때 snail 크림? 그거 아이크림 사다 줬는데 이번에 선물도 제 피부를 위한 아이템을 줬습니다. 제 수분을 담당하는 호연씨 감사합니다. 내 뒤에도 있네. 이거는 제 동기 지인이가 선물해줬어요. 엘로이의 Harsh Green. 오! 완전 풀 냄새 나는. 음! 잔디잔디해. 이제 한 여섯 개 정도 남았는데 시간이 많이 없어서 미리 뜯어놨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거 먼저 볼게요. 아! 뷰러! 이것도 제가 필요해가지고 wishlist에 넣어놨던 아이예요. 키스미 뷰러입니다. 이거는 제 동기 가연이가 선물로 줬어요. 고마워. 진짜 필요했던 거. scrunchie도 같이 왔어. 엄청 잘 쓰고 다닐 노랑 키스라고. 이건 뭐지? 필름 카메라. 필름 카메라 왔다. 이거는 제 동기 잠자는 귀여운 아기새 창현이가 보내준 필름 카메라입니다. 애들 부산 놀러 오면은 찍어야겠다. 아, 여기서도 좀 찍고 가야겠네. 아, 이거! 제가 정말 필요한 팀다리미 받았습니다. 이거 제 wishlist에 넣어놨었던 건데, 아, 제가 좀 많이 넣어놨네요. 준익 오빠가 선물로 줬습니다. 미국 가서 옷 이렇게 펴서 입으려고 제 wishlist에 넣어놨었는데 잘 쓸게요. 이거는 그대로 집에 들고 가겠습니다. <laughs> 그 다음 예상치 못했던 선물. 저희 사촌 언니가 디자이너인데 옷을 보내줬어요. 근데 보니까 모자도 있어. 와!
안 그래도 저 모자 사고 싶었거든요. 이것도 너무 좋고 모자 선물이 하나 더 생겼네요. 여기는 테켓이라는 곳인데 언니가 여기 옷을 디자인하거든요. 굉장히 힙한 그런 느낌입니다. 저 요즘 힙한 스타일도 좋아하거든요. 어떤가요? 좀 힙한가요? <laughs> 지금 옷이랑은 어울리지 않지만 좀 힙하게 입을 때 어, 옷도 있네요. 이렇게 옷을 입어봤습니다. Collecting sand that makes the ocean. 언니가 가끔 옷을 보내주는데 너무 잘 입고 있어요. 제가 옷을 사는 걸 굉장히 귀찮아하는데 이걸 알고 이렇게 보내주는 건지. 음, 마음에 드는걸? 핫! 마지막 선물 열어볼게요. 이거는 이것도 제가 wishlist에 넣어놨던 아이인데요. 너무 예쁘죠? 진짜 예쁘다. 이거는 그림이 아니고요. 굉장히 유용한 테이블이랍니다. 제가 요즘 제 방을 좀 꾸미고 싶어가지고 안 쓸 때는 포스터 같이 활용도 가능한 아이더라고요. 헉, 높이도 너무 좋아서 이제 촬영할 때 쓰면 되겠다. 이거는 저희 창업 동아리 선배인 하랑 오빠가 선물해 주셨습니다. 잘 쓸게요. 기스 안 나게 다시 박스 넣어가지고 가야겠어요. 제가 저를 위해서 또 생일 선물을 준비했거든요. 아마 <laughs> 이제 모든 분들이 아실 것 같은데 한번 또 자랑을 해보겠습니다. 거금을 들였으니까 자랑해야 해요. 바로바로 젠틀몬스터. 너무 예쁘죠? 이거는 제키 모델의 선글라스인데 진짜 기본 무난하게 어디서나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렇게 전망 구현 선글라스입니다. 어떤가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예쁘다고요? 알겠어요. <laughs> 지금 또 열어보겠습니다.
Perfumed Hand and Body Wash 공공공형이에요. 이거 너무 궁금했는데 잘 쓸게, 지연 언니. 이번엔 nonfiction. 음, 예뻐. 핸드크림 샘플. 샘플이 들어있습니다. Happy birthday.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떡해.
이건 우리 소연이가 이거 rose pearl 컨디셔너, rose pearl 샴푸, 창사크림, 바디로션, body wash 이렇게 하고
이게 또 travel kit거든요. 이렇게 귀여운 파우치도 같이 왔답니다.
언니가 저 여행 간다고 이렇게 들고 가라고 보내줬어요.
Oh my god, it's so cute! 고마워 언니. 잘 쓸게. 이것은 올리브영. 지송이한테 올리브영 상품권을 받아가지고 온라인몰에서 시킨 거랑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산 제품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에스쁘아의 쿠션. <laughs> 그리고 쿠션도 필요해가지고 올리브영에서는 제가 필요한 것들 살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얘는 아이라이너. 마침 아이라이너 다 떨어졌는데 딱 붓! 이번엔 붓을 샀습니다. 이거는 shading할 때 쓸 붓이에요. 아! 이것도 있었구나. 핸드 스팀 다리미. 물은 여기 넣고 잘 쓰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받은 선물들을 언박싱 해봤는데요. 과한 선물 주신 분들 모두 너무 감사드립니다. 받으실 거예요. 생일 축하해주신 분들 모두 너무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정말 행복한 생일 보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
언제 치우노?